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법인 파산이라는 주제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우, 파산이라니 단어만 들어도 좀 무겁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이건 꼭 알아둬야 할 아주 중요한 법률 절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통계를 보니까요. 법인 파산 신청 건수가 이천이십이 년보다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늘었다고 해요. 육십오 퍼센트? 이거 정말 엄청난 숫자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파산이 늘어나는 현상, 과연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보통 파산하면 그냥 사업에 실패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거, 마침표를 찍는 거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사실 여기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단순한 실패 이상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법인 파산이 대체 뭔지 그 진짜 의미부터 한번 제대로 짚어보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망했다 하고 문 닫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법원의 관리 감독 아래 회사가 가진 모든 자산을 공정하게 정리해서 돈 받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복잡하게 얽혀있던 모든 관계를 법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끝내는 체계적인 절차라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공정한 마무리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대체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이 법인 파산이라는 제도가 필요하고 어쩌면 이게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걸까요? 그 타이밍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둘의 차이부터 확실히 알아야 해요. 왼쪽에 있는 단순 폐업은 말 그대로 그냥 가게 문 닫듯이 사업을 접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남은 빚은 그 책임은 고스란히 대표 개인에게 남을 수가 있거든요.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법인 파산은 법원을 통해서 남은 빚 문제까지 공정하게 싹 다 정리하는 훨씬 더 근본적인 해결책인 셈이죠. 자, 그럼 파산을 생각해야 하는 구체적인 신호들입니다. 물론 빚이 자산보다 많은 상태, 이건 뭐 기본이겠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요. 자산은 분명 있는데 당장 현금이 없어서 직원들 월급이나 세금을 못 내는 상황, 또는 채권자들이 자산을 꽉 묶어버린 상황에서도 이 파산이 아주 유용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 이게 정말 역설적이면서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채권자들 때문에 자산이 꽁꽁 묶여서 직원들 월급조차 못 주는 최악의 상황이 있잖아요. 바로 이때 법인 파산을 신청하면요, 법원이 개입해서 그 묶인 자산을 강제로 풀고 그 돈으로 가장 시급한 밀린 임금부터 줄 수 있게 길을 터주는 겁니다. 마치 꽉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것과 같아요.
정말 의외의 기능이죠? 자, 그럼 이 복잡해 보이는 절차, 구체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핵심 단계들만 쏙쏙 뽑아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과정은 크게 이렇습니다. 일단 필요한 서류들을 갖춰서 법원에 신청을 해요. 그럼 법원이 대표를 불러서 진짜 파산할 상황이 맞는지 직접 면담을 합니다. 아, 이건 정말 파산이 필요하겠다 하고 판단이 되면 절차 진행에 필요한 비용, 이걸 예납금이라고 하거든요. 이 돈을 내라고 하고요. 그 돈이 납부되면 마침내 법원이 땅땅땅 파산 선고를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파산 선고와 동시에 이 모든 절차를 진두지휘할 가장 중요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파산 관재인입니다.
파산 관재인은 보통 법원이 임명하는 변호사인데요. 회사 편도 아니고 채권자 편도 아닌 아주 중립적인 위치에서 이 복잡한 파산 절차를 총괄하는 지휘자, 뭐 해결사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산 선고가 딱 내려지는 그 순간 회사의 모든 권한은 대표이사에게서 이 파산 관재인에게로 완전히 넘어갑니다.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자산을 팔 수 있는 권한은 물론이고 통장, 법인카드, 회사 도장, 심지어 사무실 열쇠까지 전부 다 관재인이 가져가요. 사실상 회사의 주인이 바뀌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이 막강한 권한을 가진 관재인은 뭘 할까요? 핵심 업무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숨겨진 재산까지 샅샅이 찾아내서 전부 돈으로 바꾸고요. 둘째, 나 이 회사한테 돈 받을 거 있다고 신고한 사람들 주장이 정말 사실인지 객관적으로 검증하는 일을 합니다.
자, 이렇게 관재인이 모든 자산을 현금으로 바꾸고 빚의 규모도 딱 정리가 되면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법이 정한 순서에 따라서 공정하게 돈을 나눠주는 일이 시작됩니다.
자, 이제 돈을 나눠줄 시간인데요. 이걸 그냥 아무한테나 먼저 주지 않습니다. 법에는 일종의 브이아이피 채권 목록이 있어요. 이걸 좀 어려운 법률 용어로 재단 채권이라고 하는데요. 이 빚들은 다른 모든 빚을 제치고 가장 먼저 갚아줘야 하는 그야말로 최우선순위 채무입니다.
바로 이 순서입니다. 그 브이아이피 리스트의 맨 꼭대기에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직원들의 밀린 월급과 퇴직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밀린 세금이고요. 은행이나 거래처 같은 일반 채권자들은 그 다음에야 순서가 돌아와요. 법이 가장 먼저 보호하려는 건 바로 직원들의 생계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런데 좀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대부분의 경우 회사 자산을 전부 다 팔아도 직원들 월급 주고 세금 내고 나면 남는 돈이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렇게 일반 채권자들한테는 한 푼도 나눠줄 돈이 없을 때 법원은 그냥 여기서 절차를 끝내버리는데요. 이걸 법률 용어로 이시폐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관재인이 채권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자, 제가 그동안 이렇게 재산을 정리했고 그래서 돈을 나눠드렸습니다. 혹은 이런 이유로 나눠드릴 돈이 없습니다. 라고 최종 보고를 하는 채권자 집회라는 걸 열어요. 이 보고까지 끝나고 법원이 최종 결정을 내리면 길고 길었던 모든 절차가 비로소 완전히 마무리됩니다.
자, 여기까지 법인 파산의 절차를 쭉 훑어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딱딱한 법적 과정 너머에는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딱딱한 서류와 어려운 법률 용어들 뒤에는 한때는 정말 뜨거운 꿈과 열정으로 가득했던 누군가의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사업을 정리해야만 하는 그 안타까움이 이 모든 절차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법인 파산이라는 게 그냥 실패의 끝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남은 것들을 가장 공정하게 정리하고 특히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의 마지막 장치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법인 파산은 그저 실패라는 마침표일까요? 아니면 모두를 위한 공정한 해결의 시작점일까요?